할렐루야. 우리 주님은 우리를 통해 하실 일이 있습니다. 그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항상 우리를 사랑하시고 항상 우리를 회복하기 원하시는 그 복 주시기 원하시는 그 그리스도를 오늘 우리 대정임마누엘 온 교회가 찬양하는 줄 믿습니다. 요즘 제가 자주 생각하고 또 자주 입 밖에 꺼내는 말이 있습니다. 판을 바꿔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복음은요, 우리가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 복음은 우리가 애쓰는 게 아닙니다. 노력하고 애써서 해결될 문제였다면 하나님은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복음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새로운 흐름, 생명과 성령의 법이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의 상황과 형편에 노력하고 애쓰는 것은 분명히 한계가 있습니다. 판도와 흐름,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 자체가 그리스도의 것으로 바뀌어지는 은혜의 2023년 그릇 준비의 한 해가 되어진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흐름이 바뀌어질 때, 그 판도가 바뀌어질 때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셔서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거예요. 우리 대정임마누엘 온 교회가 정말로 우리 경제 문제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카드를 계속 돌려막고 돌려막고 돌려막다 보면 어느 순간요, 감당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죠? 개인회생 뭐 이런 제도도 있더라고요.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어떤 흐름들이 생기는 거잖아요. 계속요 내 노력으로 참고 막고 넘어서고 그것은 한계가 있어요. 오늘 처음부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근본을 회복하고 누리는 판을 바꾸는 게임 체인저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회복하는 은혜 한 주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게임 체인저라는 단어가 있더라고요. 경영이나 이런 각 분야에서 엄청난 충격을 가할 정도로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나와서요. 그 결과나 그 흐름, 그 판도 자체를 완전히 뒤바꾸는 역할을 한 사람이나 사건, 제품을 보고요, 게임 체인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시대에는 뭐 애플 창업자 스티브 잡스라든지 페이스북의 창업자로 우리 소셜미디어가 막 활발하게 했던 마크 저커버그라든지 또 구글이라는 이 검색 엔진을 만들었던 래리 페이지, 이런 사람들을 게임 체인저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의 게임 체인저들도 절대 바꾸지 못하는 흐름과 판도가 있어요. 세상의 그 어떤 영웅도요, 자기 자신의 운명을 바꾸지 못해요.
세상의 그 어떤 영웅도 내 죽음 이후에 나는 확실하다라고 그 내세를 자신하고 확신하는 사람은 그 어떤 곳에도 없습니다. 그 자체가요, 지옥 배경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지옥 배경은 끊임없이 사람을 불안하게 만들고 외롭게 만들고 공허하게 만듭니다. 그러니 성공한 사람들도요, 사실은 자기 안에 있는 숨겨져 있는 자신만 아는 깊은 문제, 삶의 문제, 그리고 미래라고 하는 자녀 문제에 자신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성경은 이 문제를 보고 영적인 문제라고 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무슨 말입니까? 이 영적인 문제에 자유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 어떤 게임 체인저도 사실은 사람이기 때문에 이 영적인 문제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우리 대정임마누엘 온 교회가 복음을 안다는 게 뭡니까? 교회를 잘 출석하는 겁니까? 헌금을 잘 드리는 겁니까? 뭐 전도를 하는 겁니까? 성경을 읽는 겁니까? 복음을 잘 알고 복음을 잘 누린다라는 것은 성경이 말하고 있는 유일한 문제와 유일한 해답을 알고 그 속에 참된 자유와 해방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영적 문제가 뭡니까? 세상은 눈에 보이는 문제만 이야기해요. 그런데 인간은요, 영적인 존재라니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어졌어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하세요. 그걸 보고 영적이라고 해요. 저와 여러분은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하는 영혼이 있다라니까요. 이 영혼을 주신 이유는 뭡니까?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하시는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복을 주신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첫 번째 생명입니다. 우리의 근본의 생명이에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죽는 것처럼 인간은요, 이 영적인 호흡이 끊어져 버리면요, 그 자체가 죽음의 상태라니까요. 인간이 하나님을 모르는 그 상태는 영이 죽어버린 상태입니다. 그 상태를 보고 성경은요, 죄라고 이야기를 해요. 무엇을 잘못한 눈에 보이는 육신적인 죄가 아니라 우리의 영혼의 상태가 하나님을 모르고 있는 그 상태. 그래서 죄에 대하여라 함은 너희가 나를 믿지 않는 것이다. 육신의 죄도 형벌이 따르는 것처럼 하나님을 떠나 있는 이 원죄에도 형벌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그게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거예요. 그 영적인 죽음으로 인해 저와 여러분에게 온 육신의 죽음. 사람이 왜 죽습니까? 뭐 잘못해서 죽는 거 아니에요. 착한 사람, 돈 많은 사람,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의 성공의 기준을 다 가진 사람도 한 번 죽는 건 정해져 있다니까요. 그 절대 이유가 뭡니까? 그것을 성경은요, 원죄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인생의 죽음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죄인임을 알 수 있어요.
근데 더 큰 문제는 뭡니까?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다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 마귀, 귀신은 거짓말쟁입니다. 딱 한 가지만 모르게 해요. 내 인생의 문제가 영적인 문제임을 모르게 하는 거예요. 정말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셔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은혜가 뭐냐? 그 사단의 거짓말이 보여지고 들려진다. 그게 은혜예요. 실제 문제를 제대로 진단하고 제대로 판단하면 해결책이 올 텐데요. 늘 문제 진단이 안 돼요. 왜요? 그 거짓말쟁이 그 사단은요, 진실을 말할 때마다, 진리를 말할 때마다, 거짓말을 할 때마다 진리처럼 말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영적인 문제가 어디 있어? 이거 저 사람 문제지. 이거 내 문제지. 상황이 문제지. 환경이 문제지. 진짜 문제만 모르게 하여서 늘 우리의 인생이 근심, 걱정, 염려 그 가운데서 평안만 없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문제가 있어서 어려운 건 아닙니다. 문제가 아무리 많은 사람도요, 평안한 사람이 있어요. 또 문제가 아무 문제가 없어도요, 불안한 사람이 있다니까요. 하나님을 떠난 그 상태가, 그 영적인 문제 자체가 지옥 배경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문제라는 거예요. 정말로 우리 대정임마누엘 온 교회가 이 시대의 게임 체인저를 넘어서는 유일한 게임 체인저를 만나기 위해서는요, 진짜 인생의 문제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진짜 우리의 인생의 행복과 성공을 얻기 위해서는요, 이 세 가지 문제, 하나님을 떠난 문제, 죄의 문제, 사단의 문제로 온 결과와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절대 해결되지 않는 그 문제 있죠. 그 생각만 하면 너무 답답하고 너무 막막한, 그래서 생각조차 놓아버린 그 문제의 진짜 흐름과 진짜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그 세 가지 문제를 해결한 사람만이 진정한 이 시대 유일한 게임 체인저라는 거예요. 이 게임 체인저를 성경은 처음부터 얘기했습니다. 사람은 안 된다. 사람으로 해결할 수 있는 답이 아니다. 세상에서 해결할 수 있는 답이 아니다. 그래서 내가 여자의 후손을 보내겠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겠다. 왜 처녀가 잉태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영, 오직 성령으로 이 땅에 오셔야 되는 문제라니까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그 문제 가운데 가장 먼저 역사해야 되는 답은 뭐냐? 성령이 역사하셔야 돼요. 그때부터요, 아, 여자의 후손이 이 문제의 주인 되시는구나.
예수님의 그 말씀이 비로소 나의 답이 되어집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분명히 길이 없는 문제였는데요. 여자의 후손 되신 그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되는 그 순간 그 흐름과 그 판도가 뒤바뀌어서요, 길이 회복되어진다니까요. 왜 이것이 가능합니까? 그 여자의 후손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섬기러 오신 거예요. 정말로 예수님의 섬김을 받은 사람은요, 자존심, 자존감 전혀 상관없어요. 정말로 그 그리스도가 나를 섬기셨다라는 그 십자가가 회복된 사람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때부터요, 해방이 와요. 늘 묶이고 매이고 잡혀야 되는 생각인데, 내가 이 말만 하면 건드려져야 하고 내가 이 말만 하면 나의 굴을 파야 되는 문제인데 상관없는 거예요. 그 진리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자유케 하는 줄 믿습니다. 왜 자유케 할 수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아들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그분은요, 마귀의 일을 멸하셨다 했거든요. 그 증거로 3일 만에 부활 승리하신 것입니다. 이 땅의 그 어떤 흐름, 그 어떤 판도도 뒤바꿀 수 있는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하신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그 게임 체인저가 오늘도 한 주간 우리의 인생의 주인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환난 당하는 현장이 있습니까? 어려운 현장이 있습니까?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셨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부모도요, 육신의 부모도 자녀를 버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고아와 같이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는다고 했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분이 세상 끝날까지 오늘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정임마누엘 온 교회는 이번 한 주간요, 진짜 우리의 어떤 인생 역전을 위해서 꿈꾸었던, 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만났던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정말 이 시대에 게임 체인저로 오신 그 흐름과 그 판도를 바꾸셔서 우리에게 복주기를 원하시는 그 그리스도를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흐름, 우리의 판도 그대로 놔두고 복음을 누리려고 하면요, 오늘 창세기 16장과 같은 일이 생겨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고대 근동 사회는요, 출산이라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너무 큰 복입니다. 그런데 사래는요, 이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부터 성경은 사래가 출산하지 못하였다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어쩌면 여자로 또 아내로 또 한 집안의 대를 이을 중요한 어떤 사람으로서요, 큰 불안과 두려움과 개인의 어려움 속에 사래가 잡혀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내 씨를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고 했어. 나에게 자녀를 주신다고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어. 그러니 우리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가나안으로 가야 돼. 그 길이 아내 사래에게는 그렇게 먼 길이 아니었을 거예요. 왜냐? 먹고 살 수 있는 그 갈대아 우르에서도 아내 사래는 늘 마음에 짐이 있었거든요. 무거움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가나안으로 갈 때에 우리 가정에 우리 가문에 그토록 중요한 후대를 주신다고 그 길을 가는 아브라함 아내 사라는요, 너무나 기분이 좋았을 거예요. 이거는 아브라함과 좀 다른 의미의 기쁨과 감사가 사라에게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야, 드디어 내 인생에도 봄이 오는구나. 기대도 되고 설레이기도 하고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요, 시간이 지나도 응답이 없어요. 오늘 창세기 16장 3절에 보니까요, 이 아브라함 사래가 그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얻은 해가, 이스마엘을 얻은 해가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16절에 보면요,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가 아브라함이 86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처음 도착했을 때 성경은 아브라함의 나이를 75세로 기억하고 있어요. 10년도 훨씬 지난 시간입니다. 우리가 참 신기해요. 영적인 존재고 영적인 세계가 실재한다라는 증거가 아브라함과 사래에게는 그 많은 여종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왜 하필 하갈이 그의 눈에 들어왔을까요? 애굽 사람 하갈은 언제부터 사래의 여종이 되어져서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이 불신앙했을 때요, 가나안에 도착했는데 기근이 오잖아요. 약속의 땅에 도착했는데 문제가 발생했어요. 언약 붙잡고 기다렸어야 하지만 아브라함은 가나안으로 내려갔어요. 아니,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그리고 그곳에 불신앙을 하고 내려가니까 마음에 불안이 오죠. 우리 아내가 너무 예뻐. 우리 아내 때문에 나를 죽이면 어떡하지? 그 불신앙은 인본주의를 쓰게 되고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왕에게 후궁으로 들어갔다가 하나님이 그 약속에 신실하셔서 다시 아브라함과 사래를 돌려보내면서 그때 주었던 재물과 소유 중에 아마 한 사람이 애굽 사람 하갈이었을 거예요. 그 불신앙의 열매가요, 사라의 마음에 불신앙이 들어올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한결같았거든요. 언제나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거야 라는 그 언약을 주셨을 거예요. 그런데 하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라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자기의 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 정도면 하나님이 허락하신 게 아니야. 그때부터요, 말씀을 갖다 붙이는 거예요. 갈라디아에서는 이 하갈과 이스마엘을 보고 육신의 자녀라고 하거든요. 육신적인 생각이 들어오게 됐어요. 그 언약 속에 자기 방법대로 이제 합니다. 하갈이 눈에 들어와요. 아, 이 하갈이 나의 종이니 이 하갈을 통해 낳은 아들도 나의 것이다. 실제로 그게 축첩제도라고 해서 그런 제도가 있거든요. 그러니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 주신다고는 안 했잖아. 아브라함에게 주신다고 했으니 그 종을 통해 낳은 그 아들을 언약의 후대로 하면 된다. 이 불신앙은요, 반드시 인본주의, 사람의 방법을 쓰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불신앙은 이상하게 서로 통하게 돼요. 사래는 그 불신앙 속에 자신의 방법으로 여종을 통해서 자녀를 낳게 됩니다. 그럼 또 감사해야 되는데 또 집안의 문제가 발생하죠. 저는 이번 주 창세기 16장의 이 말씀 속에서 10년 후라는 이 단어가 생각이 났어요. 10년이라는 시간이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다른 생각을 넣어버렸어요. 창세기 15장에 그렇게 여호와를 믿으니 의로 여김을 받았던 그 아브라함이, 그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그 아브라함이요, 불신앙은 얼마나 합리적인지 알 수 있어요. 얼마나 객관적인지 알 수 있어요. 언제부터 아내 말을 들었다고 사래 말 그냥 대뜸 듣고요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과 아내가요, 진짜 불신앙에서는 하나 되면 안 돼요.
10년이라는 이 시간 속에서 사라는 인생의 역전을 꿈꾸었을 거예요. 드디어 내게도 자녀가 오겠구나. 드디어 내게도 응답이 오겠구나. 그런데 이 우리의 시작은, 나로부터 시작한 이 복음의 누림은요, 잠깐은 돼요. 내 기준만큼, 내 수준만큼, 내 노력만큼. 그러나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수준과 우리의 목표는 절대로 마귀의 일을 이길 수가 없죠. 10년이라는 세월 앞에 장사가 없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내 마음대로 적용하고 성취합니다. 그렇다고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지 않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 불신앙의 열매 이스마엘은 지금까지 이슬람 민족이 그 이스마엘의 후손들이잖아요. 그 불신앙의 열매는 아직까지도 영향을 끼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처음 만났던, 복음을 만났던 그때를 기억하십니까? 아브라함과 같이 사래와 같이 정말로 기쁜 마음으로 들뜬 마음으로 그 말씀과 그 언약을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라고 나아갔던 그 중심. 복음으로 행복했고 세계복음화의 비전으로 빛났던 그날과 지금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다르다면요. 우리도 어쩌면 아브라함처럼 내 인생 역전을 꿈꾸는, 사라처럼 내 인생의 역전을 꿈꿨던 그 한 가지 수단과 방법으로 복음을 따라갔던 거예요. 그 사이에 우리도 모르게요, 하갈이라는 그 여종을 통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미래가 바뀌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그 불신앙이 우리의 후대와 우리의 미래를 사실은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10년이 지나도 변치 않을 언약, 그 영원한 게임 체인저 그리스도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이번 한 주간 주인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3년도는 우리가 영혼을 향해 도전하는 한 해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복음은 생명입니다. 복음은 능력이에요. 우리가 1년 전에 오늘 먹었던 음식은 기억하지 않아요. 그건 언급하지도 않아요. 음식을 먹는 거는 생명을 위한 거잖아요. 생명은요, 기억하지 않는 겁니다. 늘 새로운 거니까요. 그런데 왜 1년 전에 그 사건, 2년 전에 그 사건은 지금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아직도 남아서 열매 맺고 있습니까?
복음이 생명으로, 복음이 우리의 흐름과 우리의 판도를 바꾸는 그 능력의 역사로 회복되는 현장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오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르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정말로 도전하고 회복하는 응답의 한 주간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이 땅의 영원한 게임 체인저가 그리스도이듯이 이 땅에 정말로 지옥 배경의 흐름을 바꾸고 그 지옥의 판도를 뒤바꿔 생명과 능력을 회복할 이름이 그리스도밖에 없듯이 예수가 그리스도 되셔야 하는 그 이유는 저와 여러분의 존재의 이유예요. 오늘 그 문제는 내 인생의 흐름과 판도를 뒤바꾸는 예수가 그리스도로 일하실 문제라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셔야 되는 그 이유, 그 게임 체인저가 우리의 인생의 주인 되셔서 이제는 우리가 현장의 수많은 재앙과 어려움의 현장의 흐름과 판도를 뒤바꾸는 복음의 사람으로, 그 생명의 사람으로, 그 치유의 사람으로, 그 능력의 사람으로 오늘도 우리 온 교회의 개인과 가정, 산업의 현장이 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붙잡고 이 시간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복음이 나로부터 시작하는 나의 인생의 역전을 꿈꾸는 하나의 소망이 아니라, 하나의 노력이 아니라 정말로 생명으로 능력으로 우리의 인생의 흐름과 판도를 뒤바꾸는 영원한 응답으로 회복되어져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또 10년 후나 변치 않을 새로운 피조물의 응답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종교화시키고 우리의 모든 생명의 역사를 무력화시키는 어둠이 오늘도 무너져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